이번에 새로 생긴 거죠.
손님, 손님! 이쪽으로 와주세요.
기대했던 고난이도 컨텐츠. 호요버스가 못을 박았으니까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현실 속 환상극의 공연 도전에서 일정 조건을 달성하면은 궤적 열쇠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궤적 열쇠 2개를 소모해서 캐릭터 한 명의 그림 속 궤적 도전 스테이지를 해금할 수 있고요. 도전을 완료하면은 상응하는 캐릭터의 궤적 외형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요. 이거 이제 키라라, 응광, 얘는 이제 유령이고, 얘는 민들레, 얘는 이제 불인데 깃털 모양이죠. 불사조 깃털 느낌처럼. 그러니까 지금은 다 한 번에 해금할 수 없고 열쇠가 제한이 되니까는 골라야 되네. 저는 그러면 당연히 치치입니다. 짧은 시간 내에 모든 얼음 원소 비석 밝히기. 그리고 이제 캐릭터 라인업은 고정입니다. 피슬로 바꿀 수가 없어요. 제한 시간 내에 모든 적을 처치를 하고 차가운 황혼의 밤 2단계 도전에서 파티 내의 모든 캐릭터가 주기적으로 체력을 잃습니다. 저번에 봤던 그 내용이죠. 해당 효과를 체력을 잃고 전투 불능 상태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체력이 중간에 깎이는 걸 멈추지 않는다. 0까지 깎인다는 뜻이고, 적의 물리 내성과 얼음 내성이 증가한답니다. 그 다음에 토벌리스트는 유적 가디언 하나네요. 이해도만 있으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얘기죠. 고난이도라 그래가지고 기대를 좀 하고 있거든요.
끝없는 순환.
치치가 이게 돌아가는 게 두 번 연속으로 돌아가거든. 일단 뭐 흔한 기믹이고.
나와라, 오직! 후! 차! 휴! 차! 후! 이야!
이게 뭐지?
차! 휴!
이게 뭘까?
체력의 날개요.
<laughs>
일어나.
어? 아, 피슬 죽었네? 아, <laughs>
쓰러지신다면 저
자, 이 세계는 본.
야, 딜이 안 들어가긴 한다. 기다려봐. 확실히 뭐 그냥 하면 안 되긴 하네. 고난이도인데요. 난이도 높다. <laughs> 근데 좀 복잡 미묘하네요. 좀 생각이 많아집니다. 예. 자, 여기서 그거 끼잔 얘기지. 조개를 끼잔 얘기죠. 확실히 조개 쪽이긴 하다. 가만 생각해보면은. 아, 근데 이거 그냥 코코미카 뺏어올게요. 하긴 우리 모두 치치를 제대로 쓴 적이 없죠? 여러분들 중에 치치 제대로 쓰시는 분들 있나요?
후!
일어나.
이러고 이렇게 힐링하면 돼. 눈치 좀 봤다가, 야, 조개 끼니까는 다르네.
암야의 환상.
데미지 들어가는 게.
일어나.
와, 이러기 위한 조개 세트였어.
본명, 도액진군.
바로 주네요. 궤적, 차가운 환혼의 밤, 치치의 그림 속 궤적. 자, 근데 이제 다음 거 하려 그러면은 오늘 못하나? 아, 오늘 못해? 와, 이게 15일에 한 개씩이야. 자, 그러면 계정들 좀 빌려볼까요, 진짜? 다이루크 하신 분, 다이루크 하신 분 있나요? 와, 근데 이게 지금 획득하는 게 시간이 좀 길다는 게 딱 두 캐릭까지는 처음에 3개를 주니까는 한 달 안에 다 가능하고 그 다음부터는 두 달마다 한 개씩 해금을 할 수 있다. 자, 이분은 키라라 받았네요. 키라라 한번 보러 갑시다. 제한 시간 내에 입자를 수집해서 목표 지점에 도착하기. 전투가 아닌가 보네. 가 아니라 전투가 있네요. 지붕을 누비는 고양이 2단계 도전에는 물에 잠긴 도전 필드가 캐릭터 적에게 물원소를 부착합니다. 그래서 얘 가지고 풀을 묻혀가지고 개화로 잡아라. 그 뜻이겠죠. 아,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개화로 잡는 거거든요. 아, 근데 종일 걸리겠는데. 이거 되나? 오마시기도 있고 오마성배도 있네. 얘 거 좀 뺏어 쓸게요. 원신은 이제 이런 전투 컨텐츠를 액션 쪽으로 살릴 생각은 없는 것 같아. 이거 보니까 힐링 게임, 힐링 게임. 자, 원마 세팅을 해온 고양입니다. 야, 숫자가 다르네.
배송 완료!
<laughs> 바로 이지 모드 됐는데요. 근데 뭐 나쁘진 않습니다. 기대했던 거랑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뭐 이런 거 나쁘지 않다 봅니다. 오, 바꿔도 이펙트는 나오네요. 그러네, 교전 들어갔을 때 없어지는구나. 자, 이 계정은 아직 안 했네요. 제가 선택할 수 있답니다. 이 계정은요. 진 다이루크 치치 가능하다 하시거든요. 그러면 다이루크 계정 한 개 들어왔으니까 여기서 진을 하고요. 응강만 구하면 되네. 목표를 지키고 적을 처치하기고 도전에서 주기적으로 캐릭터에게 무형의 불을 부착합니다. 부착이 된 불원소가 사라지기 전까지는 불원소 피해를 받습니다. 이거 궁극기 쓰면 되죠. 지워지니까. 근데 뭐가 더 없네요. 한 개밖에 없네. 낙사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 잘가. <laughs> 그 대놓고 떨어지는데 주면은 이게 가자. 어?
괜찮아. 바람아, 대답해줘.
아. <laughs>
잘못.
요거는 다들 뭐 아는 기믹들이죠.
예.
아, 이게 나가면서 확산이 터지니까, 그러네. 일단 진이었습니다. 진 고난이도 컨텐츠. 저기 원충 중요하겠는데 확실히 예쁘긴 하네. 애정 캐릭인 분들 좋아하긴 하겠다. 자, 다음 계정 가봅시다. 이제 남은 건 다이루크랑 은강이죠. 짧은 시간 내에 모든 불원소 비석 밝히기. 1단계 도전에서는 캐릭터가 주기적으로 원소 에너지를 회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한 시간 내에 적을 처치하기.
여명이여 강림하라!
던지고
청산한다!
그렇게 해야죠. 하남자라고? 하남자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전투네요. 그냥 전투.
화염이여 불살라라! 이곳에서 청산한다!
불 가지고 얼음 방패를 깨라. 아, 그거 같은데. 불 가지고 얼음을
이곳에서 청산한다!
<laughs> 와, 시간 좀 촉박하긴 하다. 시간 조금 촉박하긴 하네. 놀면 안 되겠구나. 자, 다이루크도 이펙트 보시면 됩니다. 와, 근데 이거 스킨이랑은 되게 잘 어울린다. 이거 완전 다이루크 맘들한테는 최곤데. 이게 전 다이루크 대충 이 정도. 아무튼 다이루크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은강을 좀 보러 갈게요. 목표를 지키고 적을 처치하기네. 아, 이 스킬로 지켜라. 이 계정 스펙 괜찮은데. 와, 야, 한 대만 하는데 89%야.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와, 깨진 속도 보소. 어, 뭐야, 피 왜 이래? 아니 47이라고 벌써? 제발, 제발. 내려와, 새끼야. 어? 애들 가운데 올 때쯤이면은 이 스킬.
포기해. 네 목숨은 내가.
조금 늦게 들어가야 돼요. 5초 정도 뒤에. 애들 다 튕겨내고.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보잘것없는 체지로.
그냥 어그로 문제였구나. 은강이 했던 것 중에 난이도가 제일 있긴 하다. 옛날에 1.땡 버전에 나온 그 수호석 지키는 거 기억들 하실려나 모르겠다. 11층에 수호석 지키는 거. 그때가 진짜 찐이거든요. 수호석 지키는 게. 여행자 궁 써가지고 맞고 <laughs> 진짜 장난 아니었거든요. 심지어 신념도 쓰기도 하고 별지랄 다 했었어요. 그때 그 느낌인데? 뒤에 보이죠? 은행나뭇잎. 아, 근데 너무 밝아가 잘 안 보인다. 밤으로 할까요?
확실히 밤에 하는 게 낫네. 처음에 뭔가 했었는데 결국에 은행잎이었어. 일단 제 계정으로 돌아갈게요. 이게 이펙트가 대체적으로 좀 강하거든요, 애들께. 응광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낮보다는 밤에 봤을 때 확실하게 눈에 띕니다. 아, 그림 속 궤적에 대한 개인적인 평가를 좀 하긴 해야겠죠. 간단한 평가 좀 하겠습니다. 야, 말 잘했다. <laughs> 고난이도 투토 느낌. 오, 야, 이거 괜찮은데? 이게 말이 고난이도긴 한데 보통 이제 고난이도 컨텐츠라 그러면 전투 쪽 생각을 할 거거든요. 근데 조합을 써서 가는 그런 전투 고난이도 컨텐츠 이게 아닙니다. 각 캐릭별로 가지고 있는 기본 메커니즘들 있지. 거기에 대한 심화 과정이야. 뭐 나름 원신 분위기에 잘 맞춘 것 같긴 해. 원신이 원래 이런 게임이니까 그 분위기에 잘 맞춘 것 같긴 한데 내가 기대했던 게 아니다. 나는 이제 덱을 좀 짜고 기믹도 고려하고 전투하고 막 이런 고난이도 컨텐츠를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뭐 역시 그렇다.